1세대 같은 경우에는 많이 너프돼서 출시를 해서 외면받기도 했는데 2세대 같은 경우에는 직구 버전과 동일한 사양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거기에 정발 버전은 정품 펜슬까지 동봉되어 있어요. 올라간 AP 성능과 144Hz 주사율로 인해서 필기감이 많이 좋아졌을 것 같거든요. 필기감이 과연 어느 정도 좋아졌는지가 가장 궁금했습니다. 샤오신패드 프로 1세대 정발과 2세대 정발의 그 차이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가볍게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그 할인할 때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지금 128GB 기준 42만 9천원에 판매 중이거든요. 그냥 정가 다 주고 구매했습니다. 직구 버전이 당연히 좀 저렴해요. 롬을 덮어 쓰는 것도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고 하니까는 가격적인 면으로, 그러니까 가성비를 좀 더 따지시는 분들은 직구를 구매하시는 게 더 효율적이겠죠. 다만 저는 정발을 구매하는 이유는 1년 AS랑 파손보험도 1년 지원이 되거든요. 이게 좋으면서 좀 아쉬운 부분인데 6, 7개월 전에 구매한 1세대는 제가 이게 2년 파손보험에 2년 warranty 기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직 1년 반 정도 기간에 파손보험과 warranty 기간이 남았는데 새로 구매한 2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 기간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적게 남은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갤럭시 탭처럼 약간 종이 질감의 그런 포장지에 쌓여 있고, 구성품이 C2C 충전 케이블이 있고, 자, 1세대는 20W 충전기가 있었는데 2세대는 45W 충전기입니다. 자, 2세대 정발의 장점이죠. 펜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정품 펜슬이 동봉되어 있고요. 여분의 펜 촉도 들어 있습니다. 품질 보증서, 간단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 펜 사용 설명서도 있네요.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을 뺄 수 있는 이런 핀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슬라이드로 빼면 되겠구나. 제품이 이상이 없는지 일단 정밀하게 제가 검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갤럭시 탭에 스마트 스위치 같은 기능이 있을지. 삼성의 스마트 스위치와 비슷한 기능이 있네요. 유선 연결은 또 신박하네요. 근데 이렇게 데이터를 복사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블루투스나 이런 무선으로 데이터를 복사하는 것보다 더 빠를 것 같아요. 간단하게 사양을 살펴보자면은 디멘시티 8300으로 AP가 크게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이 AP의 성능이 어느 정도냐면은 갤럭시 탭 S8에서 S9 사이 정도의 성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장 장치는 UFS 3.1로 더 빠른 걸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충전 같은 경우에 45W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충전기 역시 45W 충전기가 동봉되어 있어요. 충전부가 USB 3.2 Gen 1을 사용했고, 제가 가장 필요했던 거 DP 출력을 지원합니다. 이 기능 하나 때문에 저는 1세대에서 2세대로 업그레이드를 한 거거든요. 제가 영화 보는 걸 좋아해서 가끔 빔 프로젝터로 영화를 보는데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크롬캐스트 같은 것도 있긴 하지만 제가 기가 라이트를 쓰는데도 온 식구가 함께 살아서 그런지 이 와이파이 속도가 받쳐주질 못합니다. 가끔 끊어지면은 그게 그렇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DP 출력이 필요했는데 2세대부터는 이게 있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포터블 모니터도 쓰시려면은 2세대를 구매해야 돼요. 1세대는 DP 출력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1세대랑 비교해보면은 여기 카메라 섬이 좀 더 커졌죠. 커지고 이 부분이 사선으로 이렇게 표기가 돼 있고 펜슬을 이렇게 붙여서 보관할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에 이렇게 깨알 디테일, 이렇게 펜슬 모양의 각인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되게 좀 고급스러워 보이더라고요. 레노버 로고가 이렇게 밑에 조그맣게 붙어있던 게 가운데로 옮겨왔고요. 이거는 이렇게 작게 있는 게 <laughs> 좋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1, 2세대 외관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차이는 제가 생각할 때 이 카메라 섬 크기 이런 게 아니고요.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메탈 프레임과 디스플레이 사이에 1세대는 플라스틱 이런 베젤 같은 게 있었거든요. 보시면은 요게 조금 기계를 얄쌍하게 보이게 할지 몰라도 좀 저가형이라는 느낌을 들게 만드는데 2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메탈 프레임이 딱 꺾여 있고 바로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플라스틱 베젤 같은 게 없어요. 실질적으로 제품을 받아서 수령해서 봤을 때는 훨씬 더 고급스럽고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좀 뭔가 뒤틀림에서도 좀 더 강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상단에서 봤을 때 둘 다 이제 지문인식이 돼요. 지문인식이 되는 전원 버튼이 있고 상단에
스피커 2개와
마이크로 SD 카드 슬롯이 있죠. 최대 1TB로 용량을 증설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을 보면은 충전 단자가 있는데, 근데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전작과 충전 포트 위치가 바뀌진 않았어요.
스피커 2개와.
그런데 이 베젤이, 플라스틱 베젤이 있고 없고의 차이로 충전 단자가 둘 다 밑에 쏠려 있음에도 1세대가 좀 더 덜 쏠려 보인다. 사실은 둘 다 쏠려 있지만요. 전체적인 크기는 2세대가 조금 더 작아졌네요. 가로 세로 폭이 동일할 줄 알았는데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보면은 볼륨 키와 마이크 두 개가 위치해 있는데 마이크의 위치도 1, 2세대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 2세대가 좀 더 넓어졌어요. 그리고 좌측에 보면은 전용 키보드를 사용할 때 쓰는 pogo pin과 키보드 고정 홈이 있는데 1세대 키보드가 2세대랑 혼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외관상의 디자인 차이가 있고, 이따가 필기 테스트를 한번 영상 후반에 해볼 건데 1세대와 2세대에 어느 정도 개선이 이루어졌는지 영상 후반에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도 설명을 할게요. 후면이 1300만 화소 카메라고 전면이 800만 화소 카메라인데, 이거는 제가 생각할 때 살짝 너프됐다고 봐야 되는 게 1세대는 전면 카메라가 1300만 화소에 후면 카메라가 800만 화소거든요. 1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 전면 카메라가 아이패드에 들어가 있는 센터 스테이지와 동일한 기능이 있었습니다. 얼굴 추적이라는 기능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걸 키면은 아이패드 센터 스테이지랑 동일한 기능인데 이렇게 사용자의 얼굴을 따라다니는 이런 광각 카메라가 달려 있었는데 이거는 사실 유용한 기능이거든요. 그런데 2세대에서는 이 기능이 빠지고 그냥 평이한 전면 카메라 800만 화소로 바뀌고 후면 카메라 화소수가 1300만 화소로 바뀌고 4K 30프레임 영상 촬영이 됩니다. 근데 이런 큰 태블릿으로 후면 카메라 사용할 일은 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뭐 사용자마다 다르겠지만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너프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디스플레이가 144Hz 빼놓고는 동일합니다. 네. 동일한 해상도에 동일한 400니트 밝기에 동일한 패널이 들어간 것 같고, 근데 실제 이 144Hz 주사율을 비교해보면은 아이패드 프로도 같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제가 둔한 편인지 모르겠는데 크게 이게 주사율 때문에 못 쓰겠다 하는 느낌은 저는 못 받았어요. 기본적으로 1세대도 지금 웹서핑 하기에도 빠릿하고 그리고 영상 시청용으로도 손색이 없거든요. 스피커도 엄청 좋고요. 그렇게 느꼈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확실히 144Hz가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앱 서랍을 열더라도 또는 위에 제어 센터를 내리더라도 단순한 작업에도 확실히 그런 부드러움이 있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품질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두 제품 다 동일하다, 동일한 패널이다, 주사율만 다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디스플레이 비교를 하면서 인터넷 창을 연 김에 AP가 거의 2배 정도 성능이 좋아졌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이런 웹서핑 같은 단순한 작업에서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거든요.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스크롤이 안, 왜 똑같은 웹툰인데 왜 하나는 옆으로 넘겨야 되고 하나는 아래 위로. 이런 확실히 간단한 작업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1세대도 아직 충분히 사용 가능하고요. 유튜브에서 16K 영상을 1세대부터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옵션에서 고급으로 최고 화질로 설정해서 영상을 재생했을 때 이 정도 화질이에요. 살짝 버벅이는 듯한 느낌이 들죠? 영상이 중간중간 끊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아무래도 이제 AP의 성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헬리오 G99보다는 빠르지만은 플래그십 AP는 아니거든요. 디멘시티 7050이 성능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갤럭시 탭 S7 FE LTE 모델하고 체감상 좀 비슷하더라고요, 성능이. 그 정도 성능인데 디멘시티 8300의 성능은 어떤지 한번 볼게요. 동일한 영상을 틀고 최고 높은 동일한 1260p에 60프레임 HDR로 해서 보면은 좋네요. 전혀 끊김 없이 고해상도 영상을 유튜브로 이렇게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AP 차이가 커요. 자, 디멘시티 8300의 성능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은 갤럭시 탭 S8에서 S9 사이 정도의 성능입니다. 1.5세대 뒤처진 성능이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가격이 지금 40만원대잖아요. 그리고 출시 초기에 막 할인해서 구매하신 분들은 35만원대, 6만원대 구매하신 분들도 있어요. 직구를 하시면은 지금도 여전히 20만원 후반, 30만원 초반대에 구매를 하셔가지고 롬 변경도 쉽다고 합니다. 그렇게 구매하시면은 진짜 이 가격대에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거거든요. 지금 정발을 정상가에 구매를 해도, 저처럼 42만 9천원에 구매를 해도 가성비로 아주 추천할 수 있는 모델이에요. 그 정도로 디멘시티 8300의 성능은 상당히 괜찮다. 혹시 게임 성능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영상 가장 후반에 그냥 테스트 영상 정도 제가 뭐 원신하고 배틀그라운드 그리고 아스팔트 같은 거 플레이하는 영상을 영상 제일 후반에 한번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1세대도 워낙 좋았고요. 그리고 돌비 애트모스도 지원을 하잖아요. 지금 돌비 애트모스를 켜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2세대도 아주 훌륭하다. 좀 과장을 해서 아이패드 프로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스피커는 여전히 훌륭합니다. 근데 두 기기 간의 음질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요 프레임이 디자인이 살짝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울림통이 조금 변했기 때문에 달라진 것 같고, 기본적으로 스피커 유닛조차도 동일한 게 사용되지 않았나 싶을 정도의 음질입니다. 그냥 좋아요. 1세대도 좋고 2세대도 좋습니다. 자, 이제 제가 가장 궁금했던 거, 정품 펜슬을 기본으로 넣어주잖아요. 필기감이 어느 정도 좋아졌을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1, 2세대 동시 테스트를 진행할게요. 그리고 1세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펜슬, 제가 직구한 펜슬이죠. 둘 다 동일한 펜슬인데 정품과 직구의 차이는 이렇게 로고가 다릅니다. 정품은 흰색으로 크게 레노버라고 써있고, 직구 버전은 이렇게 회색 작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1세대부터 테스트를 진행했고요. 제가 평소 쓰는 필기 속도 그대로를 쓰려고 했습니다. 제가 악필이라서 필체는 좀 좋지 않습니다만 원래의 속도로 필기할 때 라인이 잘 따라오는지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세대는 조금 delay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기용으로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2세대 같은 경우 영상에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라인이 따라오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필기용으로 추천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된 것 같고요. 제가 점점 글씨를 작게 쓰는 이유는 작게 써도 잘 써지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인데, 이 정도면 충분히 쓸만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필기감이 좋아졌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1세대와 2세대 필기감을 비교를 해봤고요. 1세대는 제가 간단하게 메모하거나 드로잉하는 용도로는 추천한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2세대 같은 경우에는 펜슬을 기본으로 넣어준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디멘시티 8300 플러스 144Hz 주사율의 이 성능이 필기감을 확실히 끌어올려줬어요. 지금 제가 갤럭시 탭 S7 FE 모델도 사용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 S펜보다는 필기감이 아직은 떨어집니다. 애플 펜슬보다도 떨어져요. 그런데 이제 쓸만한 수준으로 올라왔다는 생각이 들고요. 필기 때문에 컴포터블 버전을 염두에 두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제가 구매한 그 스토어를 보니까는 국내 정발도 이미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얼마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혹시 정발하면서 제가 구매한 이 기종이 가격이 또 다운되는 건 아닐지 살짝 걱정이 되는데, 컨버터블 버전을 직구하거나 또는 정발했을 때 구매하시면은 확실히 지금 이보다도 필기감이 더 좋아질 거 아니에요. 확실히 필기감이 더 개선될 것 같거든요. 필기용으로 충분히 쓸만하다. 이 정도면은 12.7인치 대화면에 배터리도 제가 지금 1세대보다는 2세대 배터리가 더 오래가는 것 같거든요. 배터리도 조금 더 오래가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충전 속도 또한 이제 45W 충전기를 지원하고 45W 충전도 지원하잖아요. 1세대는 20W 충전기가 지원됐고, 그리고 30W까지 충전을 지원했거든요. 충전 속도도 빨라지고 배터리도 조금 더 오래가는 것 같고, 필기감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40만원대에 이 정도 성능이면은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비교가 돼버렸네요. 제가 1세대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2세대랑 비교를 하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실상 저는 이거 2세대 리뷰를 하려고 했는데 비교 영상이 돼버린 것 같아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